미국 ETF 십 일간 수익률 미국 이티에프를 사보았습니다. 에스피와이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voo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qqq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등. dia 애플, 유나이티드 헬스, 홈데포 등. spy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등. 에스피와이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크 테슬라, 스퀘어, 일루미나. 앞에 이티에프들과 좀 다르게 테슬라와 제약주로 구성되었네요. 에스피에이치디 아이언 마운틴, 알트리아, 윌리엄즈, 필립 모리스, 길리어드 사이언시즈 등 요새 잘 언급되지 않는 회사들이 대부분이군요. 똑같은 화면이 아니고 다른 가격에 같은 이티에프를 산 거예요. 같은 날이라도 배분해서 좀 더 낮은 가격에 주문을 걸어 놓는답니다. 너무 이것저것 사서 정리를 해보았어요. 총 여덟 가지 이티에프를 샀네요. 수익률을 계산해 볼까요? 매도가 매수가 매수 수수료 매도 수수료, 달러 수입, 달러 수익, 환율, 원화 수입. 십 일 동안 이십칠만 원 정도 벌었네요. But 그 이후로도 계속 올랐네요. 결론은 오르는 장에선 안 팔아야 수익률이 높아진다. ETF 수익률이 너무 천천히 올라 재미없어서 정리했답니다.